저는 예전에 우리 럭키송님이 주신 사진만 봤는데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거든요. 안에가 참 고급스럽고 이렇게 색깔 이렇게 하셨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다 손수 기획하시고 디자인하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모텔이 몇 년 된 거죠?
지금 사용 승인된 지 30년 넘었습니다.
진짜요?
네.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100% 무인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체가 다 무인이에요?
네, 엑시트 했을 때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세팅하고 싶었습니다.
운영 수익을 올리면서 양도 차익까지 계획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축플래너 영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다른 멋진 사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러 이렇게 수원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멀리 나오는 거야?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이모텔. 근데 여기 진짜 모텔 많다. 여기 어떻게 꾸며놨는지 매우 궁금한데? 럭키송님, 이게 레벨호텔
네, 레빗호텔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 인계동에서 레빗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럭키송이라고 합니다.
이걸 이렇게 이쁘게 만든 거예요?
네, 리모델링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건물주네요.
네, 건물주가 되었습니다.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한 2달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아, 2달 되셨어요?
네네네.
2달 운영해보니까 내가 생각한 예상 수익률만큼 나오나요?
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어요.
네.
아, 너무 대단하십니다. 왜 수원에서 이거를 했는지 매우 궁금할 것 같거든요.
물건을 선택하게 된 거는 숙박업이라는 것 자체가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을 둘 다 노려볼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모텔이라는 상품을 좀 찾고 있었던 와중에 이 물건이 경매 기입 등기까지 넘어가면서 좀 저렴하게 나와 있던 물건이었어요. 수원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추워서.
<laughs>
<laughs> 너무 추워서. 그럼 우리 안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네.
근데 보통 모텔과 호텔은 로비가 있어서 키를 주거나 사람이 키를 주는데 여기는 어떤 식으로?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100% 무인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체가 다 무인이에요?
네, 무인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비밀번호를 터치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예약한 고객들한테 이렇게 저희가 비밀번호를 전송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안에가 참 고급스럽고 이렇게 색깔 이렇게 하셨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다 손수 기획하시고 디자인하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일단 무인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들어오셨을 때 환대하는 느낌으로 조금 좀 예쁘다 느낌이 들 수 있도록 1층에다 조금 힘을 주었습니다.
이건 또 무슨 공간이죠?
손님들이 이제 음료 같은 걸 가지고 오시거나 이제 약간의 대기가 필요할 때 여기서 음료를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저희는 100% 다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이제 예약을 하게 되시면 핸드폰이나 이제 이런 걸로 예약 번호 그리고 QR코드를 이제 받게 되세요.
네. 네.
예약 고객, 미예약 고객, QR 체크인 고객 이런 식으로 스스로 비대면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
미예약 고객들 이렇게 와서 숙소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미예약 고객은 저희가 이렇게 현장에서 오지 못하도록 사실 1층에서 락을 한번 걸었기 때문에 미성년자나 이제 이런 거를 1차적으로 걸을 수 있게 막아놨어요.
그렇죠. 여기서 아까. 네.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것도 제가 참 신기한 것 같은데, 처음부터 이것을 살 때 무인으로 계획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수원이란 지역 자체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외국인 도시 민박업, 외국인을 타겟팅할 수 있는 시장이 좀 아니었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상방을 조금 확신할 수가 없었어요. 매출은 제가 추정하지 못하겠지만 고정비는 좀 줄여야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무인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수많은 부동산 중에 모텔을 선택한 거예요?
모텔이라는 거는 이 숙박업의 한 꼭지를 찍겠다 하면은 사실 정말 고관여 사업이 될 수 있지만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다면 저관여 사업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추후에 exit했을 때 시세 차익까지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숙박업을 찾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을 내 쿼트에 맞춰서 오게 된 게 수원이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서울에서 외국인 도시 민박업을 하고 있는데 그 아이는 아쉽게도 임차 형태예요.
네.
그래서 현재는 현금 흐름은 창출이 되지만 제가 나중에 매각했을 때 권리금 아니고서는 받을 수 있는 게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exit 했을 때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세팅하고 싶었습니다.
아, 그러면 처음부터 운영 수익을 올리면서 양도 차익까지 계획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숙박업이라는 것 자체가 exit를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모텔을 운영하고 싶은 분한테 팔 수도 있지만 모텔이라는 거는 일반 상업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LH 매입 임대나 혹은 제가 오피스텔로 시행을 또 해볼 수 있는 이 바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운영하다가 조금 힘들면 달방으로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카멜레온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겠더라고요.
아, 저는 예전에 우리 럭키송님이 주신 사진만 봤는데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거든요. 한번 보여보러 가실까요?
네.
이런 전체를 다 페인트를 다 하신 거예요.
인테리어 비용조차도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목공 쪽은 좀 비용을 줄이고 이렇게 색감을 주는 거는 칠로 좀 많이 했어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우 궁금하실 건데, 인테리어 하는 회사와 계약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직접 하신 건가요?
직접 했습니다.
이런 걸 한 번도 경험이 없을 건데 이걸 직접 했어요?
경공매로 주거용 물건들을 사실 사고 팔고 하면서 약간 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면서 좀, 쉽게 좀 도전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착각을 하면서. 잠깐만. 잠깐만. 여기는 원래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네, 그게 사실 제일 고민했던 포인트였는데 엘리베이터를 끝까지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저는 나중에 다시 시행도 한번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빼고 그거를 그냥 인테리어에 투자했어요.
네. 인테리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수익이 나나요?
장기 투숙을 하시는 분들은 짐이 많지만 이 수원 지역 자체가 그렇게 장기 숙박보다는 길어야지 한 3, 4일, 2, 3일 정도이기 때문에 짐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컴플레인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다 하신 거예요?
네, 이거는 샤시를 사실 교체를 하고 싶었는데 교체를 못 해가지고 좀 가릴 겸 아늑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커튼으로 달았습니다.
여기 객실이 이렇게 다 구성이 돼 있는 거예요?
네, 한 계층에 8객실이 이렇게 3개층 있는 거예요.
아, 한 개층, 3개층, 8개 객실, 총 24객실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전 사진을 제가 못 봤는데 이 전에는 어땠나요?
거의 운영을 하지 않고 여기 이렇게 천막으로 둘러싸져 있고 대실 5,000원, 숙박 15,000원 이렇게 <laughs> 네.
잠깐만, 대실 5,000원.
거의 운영하지 않았던 그런 공간이었고요. 이 공간을 처음 왔을 때 좀 고민했던 포인트는 사실 통합을 할까.
통합을 하다니 그 뭔 말이죠?
이 객실 자체가 하나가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가족 타겟을 해볼까라고 좀 고민을 했었던 포인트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룸을 터서 투룸으로.
네, 네. 시설이 노후화됐을 때 달방으로 운영할 때 또 이제 그게 또 맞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방은 협소하지만 그냥 객실 그 수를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24객실로 운영하고 있어요.
와, 그러면 결국에는 이걸 하시는 분들이 돈에 대한, 내 투자금에 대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문도 다 교체하면 비용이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 다 재활용하신 거예요?
네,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재활용하고 사실 여기도 석고 보드를 대고 작업을 하는 게 기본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칠로만 마감을 했어요.
네. 근데 석고보드 한 것보다 저는 훨씬 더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데?
네. 올 리모델링을 하는 거였으면 당연히 그거를 했을 텐데 저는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하는 거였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이렇게 칠로 마감을 했어요.
아, 네.
이 문도 원래 문을 재활용해서 칠만 한 거예요.
칠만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카펫 확실히 까니까 걷는 감촉도 막 고급 호텔 온 것처럼 푹신푹신한 것 같아요.
네. 그죠? 좀 푹신푹신하시죠? <laughs>
근데 이 무인 고객이면 이 객실 비밀번호 모를 건데 어떻게 해요?
예약을 하면 손님들한테 예약 번호와 QR이 이제 전송이 돼요. 아까 1층에서 보셨던 키오스크에서 스스로 비대면으로 체크인을 합니다.
네. 네.
자기 핸드폰에 스마트 키가 전송이 돼요. 키가 없이 고객님이 받으신 그 스마트 키의 열린 버튼을 누르면 자기가 배정받은 이 호실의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요즘에 렌트카도 쏘카로 가게 되면 핸드폰으로 오픈 버튼 하면 열리는 것처럼 이 모텔도 그런 시스템이 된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런 smart door lock을 운영했습니다.
와, 이게 객실인데?
좀 작죠?
아니, 작은 게 아니라 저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이 모텔이 몇 년 된 거죠?
지금 사용 승인된 지 30년 넘었습니다.
진짜요?
네.
그냥 새 집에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인테리어적으로 하고 싶고 좀 욕심 부리고 싶은 부분이 많았는데 참았습니다. 사실 벽걸이도 시스템으로 하고 싶었고 좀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그냥 새 호텔에 와 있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참 초반에 물어봤어야 되는데 왜 레빗 호텔이라는 이름을 짓게 된 거예요?
조금 단순하긴 한데요. 다른 업체와 이름이 많더라고요.
럭키송 호텔로 지지 왜?
그런 것도. <laughs>
<laughs> 아니, 럭키송이니까.
네. 토끼가 자기 동굴에서 살잖아요. 여기가 이제 토끼들의 동굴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해서 래빗 호텔로 지었어요.
내가 여기서 자면 모텔 같은 느낌이 안 들고 편한 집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약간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새로운 곳에 가면은 제일 이렇게 힘든 게 면에 이런 데다 얼굴을 대기가 너무 이제 찝찝하더라고요.
네. 찝찝한
제일 첫 번째로 신경 쓸 수 있는 게 청결.
청결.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침구도 다 직접 자가 세탁을 해요. 그거에 대한 오해가 없도록 이렇게 설명을 따로 해드립니다.
우리 레빗 호텔 친구는 공장식 세탁이 아닌 내부에서 직접 세탁 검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네. 여기는 어쨌든 숙박 공간이다 보니까 제일 본질에 좀 충실하려면 잠을 잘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 비용을 좀 제외하고 매트리스 그리고 침구의 비용을 조금 제일 많이 썼어요. 그래서 호텔 침구들이 보통 10만 원대부터 시작하는데 저는 거의 10배가 넘는 네, 슬리프스토어라는 업체를 통해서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게 비싼 거를 편한 수면을 하기 위해서 힘을 썼다고 보면 되겠네요. 제가 객실 하나 봤잖아요.
네.
다른 객실도 다 이렇게 생겼나요?
네, 거의 이렇게 비슷하고 한 객실은 이제 동성 고객들이 오셨을 때 네, 그 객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한번 보러 갈까요? 네.